투블럭 가름마 아이롱펌입니다. 서산에서 당진으로 찾아와 주신 고객님, 가까운 곳에 미용실이 있는데도 믿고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일반 펌을 해보셨는데 아이롱펌을 해보고 싶은데 쉽게 결정을 못 하시다가 저희 미용실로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워낙 숱이 적고 뿌리가 죽어서 나고 가는 모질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손질하기 어려운 조건을 모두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반 펌은 너무 금방 풀리고 컬도 너무 강해서 손질하기 어려웠다고 합니다. 충분히 상담 후 시술했네요. 건강하게 약처리 시술 후 뿌리 볼륨을 잡아주며 정석 와인딩을 하였습니다. 가는 모질이기에 처지는 것도 감안해서 시술해야 되는 모질입니다. 찬바람 건조 마무리 하였습니다. 마무리 후 볼륨 보시고 만족해 하시네요. 아이롱은 말리는 요령만 알면 누구나 손질할 수 있고 유지력은 일반 펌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좋은 아이롱 펌입니다.